있으면은 물고 뜯고 싸움을 했는데 요번 탄핵 사건, 탄핵 사건만큼은 이 새끼들이 둘이 손을 잡았어요. 손을 딱 잡은 건 뭐냐? 이 새끼들이 처먹었다 이 얘기야. 뭘 처먹었느냐? 개도 안 물어가는 돈을 처먹어버렸어요. 돈을. 예, 생각을 해보세요. 여기 계시는 분들이 국회의원이다 이거요. 지금 나라 꼴이 이렇게 됐는데 말 한마디도 안 한다는 것은 얼마나 그 새끼들이 그 뭔가 감출 게 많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건 다 아시죠? 예, 그래서 실은, 실은 예를 들어서 이제 실은 그, 그 사법부 민변 애들하고 언론하고 국회의원하고 이 세 놈들이 전부 똘똘 그냥 손을 잡고 이 탄핵에 파면이라는 건 있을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? 다들 아시다시피. 예?
파멸, 파멸.
예, 파면. 예, 그러니까 어쨌든 헌법 사조가 아니 팔십사 조가 유린당한 것은 눈 뜨고 우리가 그냥 호벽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예, 그래서 예, 지금까지 다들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 게 뭡니까? 아까 말씀대로 우리가 바른 길 가보고 또 깨끗한 나라에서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그러니까 아무쪼록 뭐 그 우리 지금 여기 부정선거 예, 위원회에 회원이 되셔서 예, 서로 힘을 똘똘 뭉쳐서 예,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고 그런 뜻에서 우리가 한번 뭉쳐봅시다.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대로 우리나라 참 아름다운 금수강산, 나는 참 정말로 이렇게 쳐다만 봐도 나는 아름답습니다. 배도 부르고 여러분도 그러리라가 그렇게 그러시리라고 생각하고 우리 한번 다 같이 잘 살아봅시다.
노래 한번 하시오.
무슨 노래 할까요?
아무거나.
<laughs>
아, 대한민국.
노래는 <laughs> 진짜 할 줄 몰라.
아이, 한번 하시오. 아이, 오빠.
어, 청춘아가 아, 대한민국. 눈물로 그,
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예, 예, 제가 어쨌든 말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여러분들 꼭 회원이 돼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수학의 말씀
알겠습니다.
예, 예.
회원 되는 거는 여러분들 자유의지에 거기서 명단하고 주소하고 전화번호를
예. 예, 그럼요. 아, 그걸 저 지도부에서 내가 이제 얘기했으니까, 예, 지도부에서 그걸 다 갖고 있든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받든지, 그건 그렇게 알아서 하십시오.
회장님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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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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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그러면은 가시는 그 귀갓길에 어쨌든 조심하시고 안녕히 가십시오. 예.
아, 학교니까 땡땡이라도 한번 해줘.
하고 수봉이 그저 갖고 아이 나가 이거. 내가 나.